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시편 백삼십사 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 본문 매우 간결해요. 딱 세 절입니다. 세 절인데 아주 임팩트는 강합니다. 예배를 위해 성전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이들과 예배하러 나오는 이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일 절 봅니다. 일 절 시작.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나님의 성전에서 수고하고 애쓰는 종들이 있어요. 레위 지파 사람들이죠. 자, 이들이 언제 일을 하고 있어요? 밤에. 밤에 일을 해요. 밤에. 한밤중에 성전을 위해 봉사하는 레위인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향해 송축하라, 하나님을 노래하라, 하나님을 예배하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성전에는 작은 방들이 있었어요. 그 방에서 레위인들이 머물며 성전을 관리하였지요. 특별히 밤에 할 일이 있어요. 밤에 무슨 일을 해야 하냐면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 감람은 올리브예요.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아멘. 자, 저녁부터 아침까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올리브유 기름을, 순수한 올리브 기름을 이용해서 등불을 켜놓으라, 끄지 않게 하라 라는 겁니다. 그럼 삼천오백 년 전에 등불을 관리하는 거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오늘날처럼 가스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좋은 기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등불이 특별한 것도 아니어서 그 기름을 계속 보충해야 되는 거예요. 꺼지지 않도록. 그런데 그 보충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깨어 있어야 돼요. 졸면 안 돼요. 잠자면 안 돼요. 깨어 있어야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처럼 기름을 온전히 보충하고 그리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거죠. 미련한 다섯 여인들은 기름을 조금밖에 준비 안 했잖아요. 이 두 부류의 예화가 여기서 배경이 된 겁니다. 왜 시편의 시작을 밤에 수고하는 이들을 언급하고 있을까요? 밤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대상입니다. 밤도 밤은 하나님이 지은 것이 아닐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밤도 하나님께서 지으셨어요. 그래서 그 밤에 우리를 쉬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쉬게 하시고 잠을 주세요. 잠을 자는 거는 큰 은혜죠. 그래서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 하반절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말씀하세요. 밤에 잠을 잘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밤에도 하나님은 일하시기 때문에, 밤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평안하게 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레위인들 역시 교대로 돌아가면서 그 밤을 지켰어야 했던 거죠. 만약에 너는 평생에 밤에 잠도 자지 말고 불만 켜라 하면 그 사람 죽습니다. 피곤해서. 돌아가면서 순번을 따라서 등불을 지켰던 거죠. 그 등불을 지키는 레위인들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성전에 불이 밝혀질 수 있었어요. 여러분, 새벽을 지키는 성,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잠을 우리 성도님들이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명감을 가지셔야 돼요. 그렇다고 또 그렇게 자랑하지 마세요. 당신이 왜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는 줄 알아? 내가 새벽마다 <laughs> 기도해서 그래. 좀 하셔도 되기는 하는데 그럼 또 듣는 분이 기분 상해할 수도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 맞아요. 새벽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 밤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고 온 열방을 평안을, 온 세계를 평안 가운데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계는요, 한국교회 빚이 있어. 한국교회 새벽 기도하는 데가 한국교회예요. 물론 예수님께서 시작을 했는데 그 전통을 지켜나가는 것은 한국교회입니다. 세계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이 새벽을 지켜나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성전에서 예배하는 레위인들의 모습이 있어요. 어떠한 모습으로 하냐면, 자, 이 절 봅니다. 이 절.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성전 안에는 성소와 지성소가 핵심이잖아요. 그 성소의 방향을 향해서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 시간이 언제예요? 한밤중에, <laughs> 새벽에. 물론 밤새 손을 들고 찬양하기는 어렵겠죠. 팔 아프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손을 들고 찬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손을 들고 라는 의미가 있어요. 항복이에요. 항복. 하나님께 항복. 손 들어. 예. 손 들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심을 인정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항복합니다. 내 의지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내 의지대로, 내 생각대로 신앙생활하지 않겠습니다라는 거죠. 성경에 손을 들고 간절히 기도한 믿음의 사람이 있어요. 모세입니다. 르비딤에서 아말렉과 싸움이, 전투가 시작됐어요. 여호수아와 군사들이 싸움터로 갑니다. 그리고 모세, 아론, 훌은 어디를 가요? 산꼭대기로 가죠. 자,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들어보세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쳐서 무찌르니라. 모세가 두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막 이겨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노예 출신이잖아요. 아말렉은 대단한 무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죠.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그러면 힘드니까 팔이 내려가요. 응? 팔이 내려가요. 그럼 아론과 훌이 팔을 하나씩 붙들고 해가 지지, 해가 질 때까지 팔을 내리지 않고 기도하고 전쟁에서 이기게 되죠. 여러분, 상식적으로는 싸움이 될 것 같지 않아요. 당연히 아말렉이 이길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예배할 때 종종 손을 들고 하는 것은요, 나의 의지를 내려놓겠습니다. 나는 항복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라는 믿음의 결단인 거죠. 여러분, 집에서 기도하시다가도 손 들고 싶으면 얼마든지 드세요. 괜찮아요. 여러분, 하나님만을 높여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거예요. 내 의지가 아니에요. 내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항-, 높여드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겸손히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전쟁터와 같은 이 세상을, 우리 교우들을, 우리 자녀손들을 지키시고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삼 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자, 삼 절 같이 봅니다. 시작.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어제 우리 공부했잖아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시니라. 천지를 지으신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고요. 다른 신들은 진짜예요, 가짜예요? 가짜예요. 누가 만들은 신, 누가 만든 신들이에요? 사람이 <laughs> 만들었어요. 사람이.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지으셨어요. 그러니 하나님을 너무 작은 하나님으로, 너무 쫀쫀한 하나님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능력을 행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돕고 계세요. 문제는 우리의 믿음이 작아서 작아서 그게 자꾸 작게 보이는 거예요. 세상이 더 크게 보여. 돈이 훨씬 더 크게 보이고 세상이 훨씬 더 크게 보이니까 아유, 하나님을 왜 믿어? 교회는 왜 가? 라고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어디에서 복을 받았다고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시온에서. 시온이 무엇을 상징하나요? 성전을 상징하죠. 예배를 상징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예배자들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거죠. 그 한밤중에 성전을 지키는 자들, 그 한밤중에도 성전을 사모하는 자들, 두 손을 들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 그 예배하는 자들을 지키고 보호하시고 복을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날 드리는 예배, 수요일, 금요일, 그리고 이 새벽에 드리는 예배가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여러분, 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예배 드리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한 번도 그냥 왔다 가는 분들이 없도록 성령님께서 만져주시도록. 뭐 졸다가 갈 수는 있어요. 피곤하니까 새벽에 나와서도 졸 수 있고, 피곤하니까 고개 뚝뚝 떨어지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습관이 되면 안 됩니다. 새벽에 나와서 조시는 분들이 안 나오는 것보단 낫겠죠. 종종 목사님들 중에도 늘 습관적으로 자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막 담임 목사님 속 터져요. 그리고 쫓겨나는 목사님도 봤어요. 맨날 와가지고 잔대. 여러분, 오늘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을 절대 저는 쫓아내진 않습니다. <laughs> 하나님도 쫓아내지 않아요. 자도 오라 하시죠. 언젠가 깨닫고 성령 충만한 예배를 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 예배가 정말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중보하셔야 돼요.
악한 영들이 떠나가고 병마가 치유되고, 예배하러 왔는데 그냥 치유되는 거예요. 예배하러 왔는데 귀신들이 떠나가는 거예요. 당연하겠죠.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하나님께서 그 예배 가운데 복을 주시니까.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사 절입니다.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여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누구의 복으로? 네, 그렇죠. 하나님의 복으로. 하나님이 자신 있게 선포하는 거예요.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내 백성이 어디 가서 복을 받아요? 내 백성이 점집 가서 복 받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엄한 데 가서 복 받으면 안 돼요. 엄한 데 가서 춤추고 놀았더니 그냥 복이 가득해. 너무 좋아. 스트레스 다 풀리고 신나. <laughs> 어쩌다 한 번은 갈 수 있겠죠. 거기 푹 빠지면 안 돼요. 푹 빠지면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내 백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받으시고 그 복으로 사시는 우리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복을 주시고 그 하나님의 복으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복만 바라보며 담대하게 오늘도 승리하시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복 받는 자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온전한 예배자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수요, 금요, 새벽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새 힘 주시고 치료하시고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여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아이들, 우리 청소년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억지로 끌려왔다 할지라도 변화되고 성령님으로 충만한 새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들의 심령을 공부 때문에 성적 때문에 위축된 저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기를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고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복받는 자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과 수요와 금요와 새벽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를 깨닫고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아이들이 여름사역 캠프와 수련회를 진행합니다. 주여, 저들의 심령에 은혜를 주시고 변화를 주시고 회개를 주시고 결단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속세, 속세 세상의 가치관과 세속적 가치관에 물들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 의지하며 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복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족해 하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복받는 자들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예배하며 겸손히 나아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수요, 금요, 새벽 모든 예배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늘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복된 예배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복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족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복이 우리 가정가정마다 가득, 가득하게 하시고 예배할 때 치유가 일어나게 하시고 예배할 때 악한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예배할 때 저들의 믿음이 온전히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 여름 캠프와 수련회를 합니다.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억지로 끌려왔다가도 변화되어 돌아갈 수 있도록 저들의 심령을 주장하여 주시고 교사들과 교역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 힘 주실 하나님 바라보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